영상을 보기 전 잠깐! 서울여상에 올 수 있는 보편적인 방법은?
첫 번째, 이 호선 지하철을 타고 서울대 입구로 갑니다.
두 번째, 삼 번 출구로 나와 바로 보이는 버스를 탑니다.
세 번째, 서울여상 문영여중고 앞에서 하차합니다.
그 외에도 오백일, 칠백오십 에이, 칠백오십 비, 오오이팔, 육오일일, 육오일이, 육오일오 버스도 서울여상 앞에서 내릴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SCBS 서울여자상업고등학교 김나연입니다. 지금은 여섯 시 십육 분입니다. 오늘 날씨가 딱 일어났을 때는 그냥 괜찮아 보였는데, 예, 그 날씨를 보니까 아침에 십칠 도인가 십팔 도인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좀 쌀쌀하니까 가디건을 입어야겠다 했는데, 예, 하다 보니까 너무 더워서 가디건을 벗고 나왔어요. 음, 살짝 쌀쌀하긴 한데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S C B S 서울여자상업고등학교 조은누리입니다. 지금 버스가 사 분밖에 안 남아서 엄청 뛰어야 해요. 이 버스를 놓칠 가망이 없습니다. 약간. 아.
교통카드에 돈이 없어서 지하철역에서 교통카드를 충전시킬 거예요.
충전할 금액을 선택해 주십시오.
이천 원만 넣어줄게요.
충전입니다. 충전하신 금액을 투입하시면
그리고 저는 지폐가 없었기에 백 원짜리 스무 개를 넣어줍니다. 이러니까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더라고요.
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.
교통카드를 충전시켰으니 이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밑으로 내려가 줄게요.
이렇게 지하철이 왔습니다. 역시 오늘도 사람이 많네요. 진짜 많은데?
지금 보니까 얼굴이 좀 바보같이 나왔는데 저 원래 저렇게 생기지 않았어요. 수행평가 기간이라서 저렇게 생긴 것 뿐입니다. 아시겠죠?
수행평가 기간이라서 등굣길에 공부를 했어요. 요즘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아주 잠시 부채질했던 것 뿐입니다. 저는 성대시장역에서 버스를 타는데요. 학교까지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 걸린답니다.
여기는 사랑, 봉사, 책임을 함께하는 서울여자상업고등학교 방송국입니다. 안녕!